오, 잠깐만요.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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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엄청 커. 이거 엄청 커. 오. 이야. 우와. 보셨어요? 꽃게? 이야. 야, 이거 너무 큰데? 이야, 나 또 봐. 이야. 나이스. 뉴스 개도원입니다. 해루질을 하러 인천권으로 왔습니다. 인천권으로. 오늘 장비가 족대, 서치, 헤드랜턴, 집게, 조가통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해루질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해루질 스타트 해볼게요. 야, 이거 강소라 크다. 너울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깡소라죠? 있죠? 강소라씨 같은데 맞죠? 깡소라, 깡소라. 이야, 골뱅이 진짜 크다 이거. 이야, 와, 이건 가져갈게요. 주먹이에요, 주먹이. 주먹 골뱅이. 소라다, 강소라. 여기, 여기, 여기. 보이시죠? 들어가세요. 이것도 골뱅이가 엄청 큰데. 이야, 이것도 데리고 갈게요. 들어가세요. 골뱅이씨. 엄청 큰 놈들만 데리고 갈게요. 이야, 이것도 엄청 크다. 이야, 들어가세요. 이야, 크죠? 들어가세요. 강소라씨, 들어가세요. 야, 골뱅이 엄청 크다 진짜. 와, 들어가세요. 골뱅이씨. 아, 골뱅이 엄청 크네. 자, 들어가세요. 골뱅이씨. 이야, 강소라 크다. 진짜 크다 이거. 와, 주먹이네, 주먹이. 들어가세요. 강소라씨.
잠깐만요. 뱀장어 있어요, 뱀장어. 뱀장어. 아, 이 놓쳤다. 뱀장어 있었는데. 아니죠. 전기 뱀장어인데 일부러 안 잡았어요. 전기 오르니까. 강소라인데. 강소라. 이것도 크네. 강소라요. 있죠? 들어가세요. 꽃게네, 꽃게. 사시다, 사시. 사시 맞다. 이 사시거든요. 아, 뜨거. 사시, 사시 구경. 사시 구경. 놔둬봐. 사시, 사시. 꽃게, 꽃게요. 빨리 가세요. 가세요, 애기 꽃게씨. 놓으세요, 이거. 놓으세요. 그것도 가세요, 꽃게씨. 에이, 아우, 잘 가요. 애기 꽃게씨. 강소란가? 엄청 큰데? 이야, 새조개 강소라. 새조개 죽은 거에 붙어있네. 강소라, 강소라. 강소라 들어가세요. 어? 잠깐만요. 이거 엄청 큰 건데. 이야, 주먹이야. 주먹이야, 주먹이. 와. 우와. 주먹이 들어가세요. 오, 잠깐만요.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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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엄청 커. 이거 엄청 커. 오. 이야. 우와. 보셨어요? 꽃게? 이야. 야, 이거 너무 큰데? 이야, 놔둬봐. 이야. 나이스. 꽃게 보실래요? 엄청 커요. 이야, 용왕님이 도와주셨네, 또. 아들아, 두어나. 가서 꽃게탕이나 먹어라. 바로 도와주시죠. 야, 꽃게다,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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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꽃게다, 꽃게다. 애기 꽃게다. 가세요. 가세요. 잘 가.
색깔. 오, 여기 또 뱀장어인데? 이거? 아, 일부러 안 잡은 거예요. 일부러. 전기 뱀장어. 전기 올라요. 잡으면. 오, 이거 있다. 깡소라 있다, 이거. 딱 보이시죠? 있는 거. 딱 보면은 알아요. 색깔이 있는 소란지 없는 소란지. 이것도 있는 소란데 엄청 크네요. 들어가세요. 아유, 있다. 와, 사이즈 크다. 와, 들어가세요. 야, 학꽁치. 어우, 야, 학꽁치. 강소라 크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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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딱 봐도 알죠? 보세요. 있죠? 있죠? 딱 보면은 알아요. 깡소란데. 얘는 너무 조금이에요. 가세요. 강소라씨. 애기 강소라. 오, 망댕인데, 이거? 망댕이? 오, 눈치 빨라. 마음에 들어. 엄청 커요. 오, 보이시죠? 들어가세요. 와, 근데 홍맛 촉수들이, 이게 홍맛 촉수거든요, 이거? 엄청 많네. 홍맛 촉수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고, 홍맛 촉수. 얘는 고무고무죠? 고무고무, 고무고무, 무피개. 가세요. 고무고무씨. 후퇴하겠습니다. 후퇴. 오늘의 조과입니다. 주먹이랑 골뱅이도 엄청 큰 거 잡았고요. 꽃게도 엄청 큰 거 잡았습니다. 이번 주 물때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안녕히들 주무시고요. 좋은 꿈 꾸세요.